한 통의 전화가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요? 세계 최고의 의료 시스템을 자랑하던 영국의 의사가 무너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녀가 10년 동안 간직한 편견이 단 하루 만에 산산조각난 그 이유. 오늘 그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잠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리즈 윌슨입니다. 영국 런던의 킹스 칼리지 병원에서 신경외과 의사로 20년 넘게 일해왔죠. 그날은 평소와 다를 바 없는 병원 회진 중이었습니다. 때마침 울린 전화벨 소리, 화면에 표시된 한국 국제번호를 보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어머니는 은퇴 후 아시아 여행 중이었고 강원도라는 한국의 시골 지역에 계셨습니다. 윌슨 씨, 어머님께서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뇌출혈 증상으로 보입니다. 한국어 억양이 섞인 영어로 들려온 의사의 목소리가 귀에서 메아리쳤죠. 머릿속이 하얘지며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병원 복도 벽에 기대어 가까스로 숨을 고르며 질문했어요. 상태가 어떤가요? 영국으로 이송할 수 있을까요? 지금은 불가능합니다. 출혈이 심각해 15분이 생명을 가릅니다. 서울대병원으로 긴급 이송 중입니다. 15분이라니요. 뇌출혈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하지만 한국 의료에 대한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죠. 10년 전 WHO 의료 시스템 평가 프로젝트로 한국을 방문했을 때의 기억이 선명했어요. 당시 제가 작성한 보고서에는 실적 중심 환자보다 성과를 우선시하는 문화라는 평가가 적혀 있었습니다. 제발 다른 선택지는 없나요? 어머니는 영국인이에요. 간절함과 불안이 섞인 목소리로 물었지만 의사는 단호했죠. 윌슨 씨, 지금은 시간이 관건입니다. 저희를 믿어주세요. 전화를 끊자마자 최대한 빨리 한국행 비행기를 예약했습니다. 12시간의 비행 동안 저는 불안과 공포에 시달렸어요. 어머니가 괜찮으실까? 한국의 시골 병원에서 서울까지 얼마나 걸릴까? 영국에서는 지방에서 런던까지 응급환자 이송이 2시간 이상 걸리는데 한국은 어떨까? 비행기 안에서 계속 눈물이 흘렀습니다. 옆자리 승객은 저를 위로하려 했지만 마음은 이미 서울에 가 있었죠. 지친 눈을 감으며 생각했어요. 한국은 내가 선택한 곳이 아니야. 어머니가 그곳에 계시니까 가는 것뿐이야. 도착 직전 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니는 지방 병원에서 서울까지 헬리콥터로 단 40분 만에 이송되었고 실시간으로 뇌CT 판독이 이루어졌다는 소식이었죠. 믿기지 않았어요. 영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속도였으니까요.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택시를 잡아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택시 기사님이 물었어요. 급한 일이신가 봐요? 어머니가 뇌출혈로 서울대병원에 계세요. 그러자 택시 기사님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걱정 마세요. 서울대병원은 최고입니다. 제 형도 거기서 뇌수술 받았는데 완벽하게 나았어요. 최대한 빨리 모셔다 드릴게요. 그 순간 마음 한구석에서 작은 희망이 피어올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불신은 남아있었죠. 과연 이곳에서 어머니가 괜찮을 수 있을까? 병원에 도착했을 때 저는 이미 심신이 지친 상태였습니다. 로비에서 안내를 받고 올라간 곳은 응급실이 아닌 하이브리드 수술실이라는 공간이었어요. 영국에서도 들어본 적 없는 시설명이었죠. 윌슨 박사님이시죠? 리사 윌슨 환자의 딸이신 것 같습니다. 저는 담당 의사 김재현입니다. 젊은 의사가 완벽한 영어로 저를 맞이했습니다. 제 직업을 어떻게 알았는지 놀라웠어요. 어머니는 어디 계신가요? 어떤 상태인지 설명해 주세요. 급한 마음에 다그쳤지만 김재현 의사는 차분했습니다. 현재 뇌동맥류 파열로 인한 지주막하 출혈 상태입니다. 40분 후에 수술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40분이요? 너무 늦는 것 아닌가요? 뇌출혈은 시간이 생명인데요. 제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그러자 김재현 의사는 태블릿을 보여주며 설명했어요. 윌슨 박사님, 이미 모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미 MRI와 조영술까지 마쳤고 환자 맞춤형 치료 계획을 수립 중입니다. 40분 내에 감마나이프 시술을 시작할 겁니다. 감마나이프요? 개두술이 아니라고요? 제 놀람을 눈치챘는지 김재현 의사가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네, 환자의 연령과 출혈 위치를 고려했을 때 비침습적 방법이 적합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이쪽으로 오시면 수술팀장님께서 설명해 드릴 겁니다. 저는 넋이 나간 채로 그를 따라갔어요. 의료진 회의실로 안내된 저는 그곳에서 5명의 의사들이 3D 홀로그램 같은 영상을 보며 토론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머니의 뇌혈관이 공중에 떠 있는 것만 같았죠. 윌슨 박사님, 저는 수술팀장 박세준입니다. 어머님의 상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는 영국에서도 보기 힘든 정밀한 영상을 보여주며 치료 계획을 설명했어요. 그리고 제게 물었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전문가이시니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제 직업을 배려한 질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저 딸로서 있을 뿐이었죠. 이 모든 과정이 얼마나 걸리나요? 전체 시술은 2시간 내로 마무리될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상황을 알려드릴 의료 코디네이터가 배정되어 있습니다. 그때 한 간호사가 다가와 저를 위한 태블릿을 건넸습니다.
화면에는 어머니의 상태, 치료 계획, 담당 의료진 정보가 모두 정리되어 있었어요. 이건 실시간 환자 정보 시스템입니다. 어머님의 상태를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앉아 모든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국에서 20년 동안 의사로 일하며 보지 못한 시스템, 상상도 못한 속도, 그리고 환자 가족까지 배려하는 정보 공유 체계가 눈앞에 펼쳐졌어요. 2시간 후 김재현 의사가 미소를 지으며 찾아왔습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시술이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어머님을 곧 뵐 수 있을 거예요. 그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불신과 공포로 가득했던 마음이 안도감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죠. 그리고 머릿속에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게 정말 내가 알던 한국의 병원이 맞나? 어머니는 회복실에서 깨어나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 목소리를 들었을 때 저는 의사가 아닌 딸로서 울음을 터뜨렸어요. 김재현 의사는 조용히 휴지를 건네주며 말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의사도 가족 앞에서는 그저 인간일 뿐이니까요. 다음 날 어머니는 일반 병실로 옮겨졌습니다. 놀라운 속도로 회복되는 모습에 영국 의사로서의 저는 의문이 들었어요. 그래서 담당 의사를 찾아갔죠. 어머니의 회복 속도가 놀랍습니다. 어떻게 된 거죠? 박세준 의사는 미소를 지으며 설명했어요. 감마나이프는 개두수술보다 회복이 빠릅니다. 또한 저희는 수술 직후부터 환자별 맞춤 회복 프로그램을 적용하고 있어요. 윌슨 씨의 어머니는 특히 회복력이 좋으시네요. 그때 병실 옆 침대에 있던 한국인 남성이 대화에 끼어들었습니다. 의사 선생님들이 정말 대단하죠? 저도 처음엔 믿기 힘들었어요. 그는 55세쯤 되어 보이는 남성이었습니다. 호기심에 대화를 이어갔어요. 어떤 수술을 받으셨나요? 저는 수술 대기 중입니다. 내일 딸에게 간을 기증할 예정이에요. 간 기증이라는 말에 놀라서 물었습니다. 무척 큰 수술인데 왜 당신이 무리해서 간을 주려고 하세요? 그는 평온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딸은 나보다 쓸모있는 사람이니까요. 두 아이의 엄마고 초등학교 선생님이에요. 제가 택시 운전하며 번 돈으로 대학까지 보냈죠. 이제 은퇴했으니 시간도 많고 제 간은 건강하대요. 그의 단순하면서도 깊은 대답에 마음이 찡했습니다. 이어서 말을 이었죠. 게다가 이곳에서는 혈액형이 달라도 간 이식이 가능하대요. 저는 O형인데 딸은 B형이거든요. 과학이 정말 발전했죠? 혈액형이 다른데도 간 이식이 가능하다고요? 의사로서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그러자 병실을 들른 김재현 의사가 설명해 주었어요. ABO 혈액형 불일치 간 이식은 저희 병원에 특화된 분야입니다. 면역억제제 조절과 혈장교환술을 통해 거부 반응을 최소화하죠. 성공률도 95% 이상 유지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도 시도는 하지만 아직 보편화되지 않은 기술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 남성의 다음 말이었어요. 비용도 걱정했는데 생체간이식 지원 제도가 있어서 부담이 많이 줄었어요. 의사 선생님들이 모든 서류 작성도 도와주셨고요. 그날 밤 병원 카페테리아에서 커피를 마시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의사로서 매일 병원에 있었지만 가족의 입장에서 병원을 경험하는 건 처음이었어요. 그리고 그 경험은 제가 알던 의료의 모습과 너무 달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간 이식을 앞둔 그 아버지가 수술실로 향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두려움보다 평온함이 더 컸어요. 저도 모르게 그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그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알아요. 이곳은 손이 아닌 마음으로 수술하는 곳이니까요. 그 말이 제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이곳에서는 의사도 환자도 서로를 믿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믿음의 바탕에는 기술만이 아닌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회복이 계속되는 동안 저는 병원의 시스템을 더 자세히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영국 신경외과 의사로서의 직업병이었을까요? 아니면 단순한 호기심이었을까요? 어느 날 아침 간호사가 제게 말했어요. 오늘 오전 10시에 윌슨 씨 어머님 케이스 컨퍼런스가 있습니다. 참관하실래요? 케이스 컨퍼런스요? 어떤 문제가 있나요? 걱정이 되어 물었습니다. 간호사는 고개를 저었어요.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에요. 저희는 모든 환자에 대해 하루 2번 협진 브리핑을 합니다. 의료진, 간호팀, 재활치료사, 영양사까지 모두 모여서요. 영국에서도 중증 환자에 한해 협진이 이루어지지만 모든 환자를 대상으로 하루 2번이라니 상상도 못했습니다. 호기심에 컨퍼런스 룸으로 따라갔어요. 회의실에 들어서자 10명 가까운 의료진이 모여 있었습니다. 벽면의 대형 스크린에는 어머니의 의료 데이터가 시각화되어 있었고 인공지능 시스템이 추천하는 치료 옵션까지 표시되어 있었어요. 리사 윌슨님, 73세 여성, 지주막하 출혈 감마나이프 시술 3일차입니다. 김재현 의사가 설명을 시작했고 각 분야 전문의들이 돌아가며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들이 사용하는 언어였어요. 환자가 어떻게 느낄지를 중심으로 모든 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어제 오후부터 두통을 호소하셨습니다. 통증 수준은 10점 중 4점으로 평가했으나 환자분이 영국식 표현을 사용하시는 경향이 있어 실제로는 더 아프실 수 있습니다. 간호사의 말에 웃음이 나왔습니다. 영국인들이 통증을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까지 파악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영양사가 말했습니다. 영국식 식단을 일부 준비했지만 한식을 선호하신다고 하셔서 오늘부터는 한식 위주로 제공합니다. 다만 저염식으로 조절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박세준 의사에게 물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환자에 대해 세세한 회의를 하는 건가요? 네, 환자 중심 케어의 기본입니다. AI가 1차 분석을 하고 의료진이 함께 검토하죠. 환자의 의학적 상태뿐 아니라 심리적, 문화적 배경까지 고려합니다. 제가 다시 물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면 의사들의 업무량이 너무 많아지지 않나요? 박세준 의사는 고개를 저었어요. 반대로 더 효율적입니다. 사전에 모든 상황을 예측하고 대비하니 응급 상황이 줄어들고 회복 속도는 빨라지죠. 결과적으로 의료진의 스트레스도 줄어듭니다. 그날 저녁 병원 옥상 정원에서 바라본 서울의 야경은 아름다웠습니다. 어머니는 이미 휠체어를 타고 산책할 정도로 호전되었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의료는 단순한 기술의 발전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돌봄의 철학 자체가 다른 것이었습니다. 리즈, 이곳 의사들은 마법사 같아. 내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말하기도 전에 알아서 해결해 주더라. 어머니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보고 있던 시스템의 핵심이었어요. 기술이 사람을 위해 존재할 때 진정한 의료가 완성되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상태가 안정되자 저는 호텔 방으로 돌아와 노트북을 켰습니다. 10년 전 WHO 프로젝트로 한국을 방문했을 때 작성했던 보고서를 찾아보았어요. 그 파일을 여는 순간 부끄러움이 밀려왔습니다. 보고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효율성에 지나치게 집중되어 있다. 수치상 성과는 뛰어나지만 환자 중심의 접근이 부족하다. 특히 의사 환자 간 소통에 있어 개선이 필요하다. 이 문장들을 읽으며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당시 나는 어떤 편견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단 일주일의 방문으로 한 나라의 의료 시스템을 판단했던 오만함이 부끄러웠습니다. 얼마나 많은 것을 놓쳤던 걸까? 혼잣말로 중얼거리며 호텔 창밖을 바라보았어요. 서울의 불빛이 마치 저를 비웃는 것 같았습니다. 영국의 의사로서 저는 얼마나 자만했던 걸까요? 다음 날 아침 병원으로 향하는 길에 작은 카페에 들렀습니다. 그때 옆자리에서 대화하는 두 의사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오늘 새벽에 응급실에 온 환자 기억나? 보험이 없다고 했잖아. 응, 외국인 노동자였지. 수술은 잘 끝났어? 응, 다행히 빨리 조치해서 큰 문제 없었어. 보험 관련해서는 사회복지사가 도움 준대. 그 대화를 듣고 있자니 제 보고서에 적었던 성과 중심이라는 평가가 얼마나 잘못됐는지 더욱 실감났습니다. 이들에게 환자는 숫자가 아니었어요. 보험이 없는 외국인조차 차별 없이 치료받고 있었습니다.
병원에 도착해서 김재현 의사를 만났어요. 그에게 솔직하게 물었습니다. 김 선생님, 한국 의료 시스템이 이렇게 환자 중심으로 바뀐 건 언제부터인가요? 그는 조금 의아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바뀐 건 아닙니다. 환자 중심 케어는 항상 저희의 핵심 가치였어요. 다만 기술과 시스템이 발전하면서 더 효율적으로 구현할 수 있게 됐을 뿐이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 있던 무언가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10년 전 제가 본 건 표면적인 모습에 불과했던 거죠. 진짜 한국 의료의 본질을 보지 못했던 겁니다. 제가 한국 의료에 대해 너무 쉽게 판단했던 것 같아요. 김재현 의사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윌슨 박사님, 의료는 끊임없이 발전하는 분야예요. 저희도 다른 나라의 좋은 시스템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영국의 주치의 제도나 공공의료 시스템도 저희가 벤치마킹하는 부분이에요. 그의 겸손한 태도에 더욱 부끄러워졌습니다. 제가 그들을 판단하는 동안 그들은 다른 나라의 좋은 점을 배우고 있었던 거죠. 병실로 돌아와 어머니 옆에 앉았습니다. 어머니는 이미 침대에서 일어나 창가에 앉아 책을 읽고 계셨어요. 어머니 좋아지셨네요. 오늘 의사 선생님이 내일부터 재활치료를 시작하자고 하셨어. 일주일 후면 퇴원할 수 있을 거래. 영국이었다면 최소 2주, 아니 그 이상 입원했을 상황입니다. 어머니의 회복 속도에 다시 한번 놀랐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과거에 내가 틀렸다는 걸 인정하자. 그리고 배우자. 어머니가 퇴원하는 날이 다가왔습니다. 일주일간의 입원 기간 동안 어머니는 거의 완전히 회복되었고 작은 후유증만 남았을 뿐이었어요. 의료진들은 퇴원 후 관리 계획까지 세세하게 준비해 주었습니다. 어머니, 오늘 퇴원하시는 날이에요. 그래, 리즈. 난 이제 완전히 괜찮아. 이곳 의사들 덕분이지. 병실 문이 열리고 김재현 의사와 박세준 의사 그리고 몇몇 간호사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가득했어요. 리사님, 퇴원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세요. 김재현 의사가 퇴원 서류를 건네며 말했어요. 저는 그동안 느꼈던 감사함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저 꾸벅 고개를 숙이며 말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니의 생명을 구해주셨어요. 박세준 의사가 답했습니다. 저희는 그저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윌슨 박사님도 의사이시니 이해하실 거예요. 그 순간 마음속에서 꿈틀대던 감정이 말로 흘러나왔습니다. 이 시스템 외국에도 알려야 합니다. 영국에서도 이런 환자 중심 시스템을 배워야 해요. 제 진심 어린 말에 병원장으로 보이는 연배 있는 의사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강 병원장님입니다. 윌슨 박사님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저희는 특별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생명을 지킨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돌려주는 거죠. 그 말이 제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생명을 돌려준다. 얼마나 아름다운 철학인가요? 병원을 나서며 어머니가 물었습니다. 리즈, 언제 런던으로 돌아갈 거니? 사실 저는 이미 결정을 내린 상태였어요. 킹스 칼리지 병원에 2주간의 휴가 연장을 신청했던 것이죠. 조금 더 한국에 머물 계획이에요, 어머니. 이곳의 의료 시스템을 더 배우고 싶어요. 어머니는 놀란 표정이었지만 곧 미소를 지었습니다. 네가 이렇게 겸손해진 모습은 처음 보는구나. 병원을 나서는 길에 간 이식 수술을 받았던 그 아버지와 딸을 만났습니다. 두 사람 모두 건강해 보였어요. 그 아버지는 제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영국 의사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저희도 이제 퇴원이에요. 그의 옆에 서 있는 젊은 여성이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아버지에게서 영국에서 오신 의사 선생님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저는 아버지의 딸 수진이에요. 그들의 모습에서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한국 의료의 진정한 가치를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숫자나 비용이 아닌 사람과 생명이 중심이 되는 곳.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결심했습니다. 나도 이 일에 쓰이고 싶다. 이 시스템을 세계에 알리는 일에. 그로부터 6개월이 지났습니다. 지금 저는 서울의 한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 킹스 칼리지 병원에서의 직장은 휴직 상태입니다. 대신 한국의료국제포럼의 공식 자문으로 일하고 있죠. 처음 휴직을 신청했을 때 영국 동료들은 놀라워했습니다. 리즈, 미쳤어? 최고의 신경외과 의사가 한국에서 뭘 배운다는 거지? 그들의 반응은 6개월 전의 제 모습과 똑같았어요. 그래서 더욱 확신이 들었습니다. 세계가 한국 의료에 대해 알아야 했어요. 오늘도 저는 외국 의료진들에게 한국의 의료 시스템을 설명하는 컨퍼런스에 참석했습니다. 제 경험담이 그들에게는 놀라운 이야기였죠. 한국의 환자 중심 케어는 단순한 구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시스템 전체에 녹아있는 철학이에요. 환자를 위한 AI 기반 실시간 모니터링, 전담 협진 시스템, 가족까지 고려한 통합 케어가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호주에서 온 의사가 질문했습니다. 윌슨 박사님, 한국이 그렇게 뛰어난 의료 시스템을 갖추기까지 얼마나 걸렸나요? 그게 놀라운 점입니다. 한국은 불과 50년 만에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 시스템을 구축했어요. 의료보험제도 도입부터 첨단 기술 개발까지 그들은 환자를 중심에 두고 모든 요소를 유기적으로 연결했습니다. 컨퍼런스가 끝난 후 김재현 의사를 만났습니다.
그는 이제 저의 가장 가까운 동료이자 친구가 되었어요. 오늘 발표 잘 들었어요, 리즈 박사님. 외국 의사들의 반응이 어땠나요? 처음에는 의심스러워하다가 제 경험담을 듣고 놀라더군요. 내일은 그들이 서울대병원을 방문할 예정이에요. 김재현 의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처음 왔을 때처럼요? 우리는 함께 웃었습니다. 그때와 지금의 제 모습이 얼마나 다른지 누구보다 저 자신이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오후에는 강원도의 작은 병원을 방문했습니다. 어머니가 처음 쓰러졌던 그곳이었죠. 그곳의 의료진들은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윌슨 박사님, 어머님은 잘 지내시나요? 네, 덕분에 건강하게 영국에서 지내고 계세요. 오히려 이곳 의료 시스템을 자랑하느라 바쁘시다고 해요. 우리는 함께 웃었습니다. 강원도의 작은 병원이었지만 첨단 장비와 시스템은 서울의 대형 병원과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환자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공유되고 필요한 경우 대형 병원과의 원격 협진도 즉시 이루어졌습니다. 그날 저녁 병원 근처 식당에서 간 이식을 받았던 수진 씨를 우연히 만났습니다. 그녀는 완전히 건강해 보였어요. 윌슨 박사님, 한국에 계속 계셨군요. 아버지도 완전히 회복되셨어요. 요즘은 손녀와 놀아주느라 더 바빠지셨답니다. 그녀의 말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생명을 구하는 일은 단순히 수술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 이후의 사회, 가족의 행복까지 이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생각했습니다. 나는 지금 의사보다 더 큰 일을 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한 사람의 생명이 아닌 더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전파하는 일을. 오늘은 제가 한국에 온 지 정확히 1년이 되는 날입니다. 서울대병원 앞에서 영국 BBC와 인터뷰를 하게 되었어요. 카메라를 앞에 두고 지난 1년을 되돌아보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윌슨 박사님, 세계적인 신경외과 의사로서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기자의 질문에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대답했습니다. 한국은 단지 병원이 아닙니다. 한국은 생명을 믿는 나라입니다. 제가 경험한 한국 의료는 사람을 포기하지 않는 병원, 기술보다 따뜻한 시스템이었습니다. 당신의 어머니가 위급한 상황에서 한국 병원에 오게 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불안하셨을 텐데요. 네, 사실 처음에는 큰 거부감이 있었습니다. 10년 전 WHO 프로젝트로 한국을 방문했을 때의 편견이 남아 있었거든요. 하지만 직접 경험하고 보니 제가 얼마나 잘못 판단했는지 깨달았습니다.
현재는 한국의료국제포럼에서 일하고 계신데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네, 저는 한국의 환자 중심 의료 시스템을 세계에 알리는 일을 계속할 예정입니다. 다음 달부터는 영국 NHS와 협력해 한국 의료 시스템의 일부를 도입하는 파일럿 프로젝트도 시작합니다. 인터뷰가 끝난 후 병원 로비에서 김재현 의사와 박세준 의사 그리고 많은 의료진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제게 흰색 의료복을 건넸어요. 이건 리즈 박사님을 위한 특별 선물입니다. 한국 영국 의료협력 프로젝트의 공동연구원으로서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감동으로 눈물이 흘렀습니다. 의료복 가슴팍에는 한국과 영국 국기가 나란히 수놓아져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영광입니다. 의료복을 입고 그들과 함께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저는 이제 두 개의 고향을 가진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하나는 제가 태어난 영국, 다른 하나는 제 인생을 바꾼 한국. 오늘 저녁 한강공원에서 걸으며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았습니다. 1년 전 불안과 공포로 도착했던 그날이 생각났어요. 그때의 저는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변할 거라고. 세상을 보는 시선이 이렇게 바뀔 거라고. 내일은 간 이식을 받았던 수진 씨의 아버지 집에 초대받았습니다. 그는 이제 제게 한국 문화와 음식을 가르쳐주는 친구가 되었어요. 그의 손녀와 함께 놀며 웃는 모습을 보면 저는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의료 시스템 너머의 무언가라는 것을 느낍니다. 한국은 저에게 단순한 의료 기술을 보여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삶의 가치, 사람에 대한 존중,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희망을 가르쳐줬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그것을 세계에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한국은 내 두 번째 고향입니다. 제 인생을 바꾼 곳이니까요. 한강에 비친 서울의 불빛처럼 한국에서의 경험은 앞으로도 제 삶을 밝게 비춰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동 사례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